알래? 어따 이제 지친겨? 왔다, 그래도 내가 물어본 말은 대답해. 얼씨구나 좋냐? 얼레리가 좋냐? 이제 제가 이해는 해요. 왜냐하면 저는 돈 벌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해야 되는데 여러분은 돈 쓰기 때문에 뭐 열심히 안 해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줘야 돈 버느니 기분이 좋지. 어? 그래요, 안 그래요? 맞아. 아무리 더워도 이 더위에 여기서 죽든 아니요. 얼씨구나 좋냐? 정이 무엇이길래 그 정이 무엇이길래. 하나 둘 셋 넷. 나를 이렇게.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사랑한다 그 말로도 부족한 우리 가슴을 불태울 사랑. 둘 셋. 정이정이 무엇이길래 그 정이 무엇이길래. 셋 넷. 내 마음을 설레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한 사람을 위한 마음 내 전부야. 둘 셋 넷. 그 정이 내 전부야. 좋고 좋냐 좋고 좋냐. 아이 지금 나 좋고 좋냐. 아이 내리가 좋고 좋냐. 정아 정아 굉장히 물어볼게. 박수 자자자자자. 둘 셋 넷. 하나 둘 시작. 정이 무엇이길래 그 정이 무엇이길래. 하나 둘 셋 넷. 나를 이렇게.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사랑한다 그 말로도 부족한 우리 가슴을 불태울 사랑. 정이정이 무엇이길래 그 정이 무엇이길래 내 마음을 설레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한 사람을 위한 마음 내 전부야. 둘 셋 넷. 그 정이 내 전부야. 둘 셋 넷. 그 정이 내 전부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참 행복한 거다. 왜냐면 농촌에서 농사 짓는 사람들은요, 8월 이 7, 8월 이 더위에 농사 지을 수가 없어. 비닐하우스에 들어가면 다 죽어버리잖아요. 그래서 농사 지을 수가 없어서 그때 노래교실을 하는 거야. 비닐하우스에서 뭐 노래교실을 해. 농사를 지을 수가 없으니까 노래교실을 한다니까, 농협에서. 그러니까 농사 짓는 분들이 여름에 일이 없으니까 평소에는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여름 떼약볕에 일을 할 수 없으니까 그때 노래교실 개강을 해가지고 8월 이 더위에, 세상에 이 더위에 노래교실 나 개강한다니까, 포천에. 어후, 그러니까 나는 돈 번이라고 좋지 어찌든 둥. 예. 근데 에어컨 밑에서 하니까. 근데 나는 좋은데 이 더위에 올라고 생각해봐. 그 사람들이 여태 일만 하다가 이 더위가 더위가 아닌 거야. 어주 신나 노래교실 한다. 그리고 이렇게 오는데 우리 엄마들은 아, 노래교실 한다 이렇게 오잖아요. 다 타고. 행복한 줄 알아. 사람이 행복할 때 행복할 거를 모르는데 그냥 뭐 이런 것 저런 것 안 하고 집에 있으면 뭐 할겨? 전기요금만 더 나오지. 그래요 안 그래요? 그리고 더 기가 막힌 일은 내일 내가 요주에서 체육대회를 해. 온열 열사병 개지게 생겼는데 근데 실내에서 해. 실내에서 에어컨 틀고. 예, 내일 제가 체육대회 진행한다니까. 그러니까 요즘에는 가만히 생각하니까 세상이 너무 좋아갖고 봄, 여름, 가을, 겨울 무엇이 무엇인지를 잘 몰라. 오고 가고 할 때만 조금 힘들 뿐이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있잖아, 어찌됐든 농사 안 짓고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 노래교실 하고 고맙게 생각해야 돼. 그래 안 그래요? 그래 안 그래요? 예. 그리고요, 농사 짓는 거를 가만히 보면은요, 정말로 예술이다, 예술. 내가 있잖아, 감자를 캐러 갔잖아. 얼마 전에 감자를 캐러 갔는데요, 쭈그려 앉아갖고 1시간 있는데 일어나니까 대로방에 팽 내가요 10시간을 춤추고 노래도 아무시랑치도 않은데요. 감자 1시간 이거 했는데 내가 감자를 안 먹었으면 안 먹었지 이러더라고. 진짜 힘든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농사진 거 이렇게 딱 먹을 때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고 깎지 말어. 깎지 마. 진짜로 깎지 마. 깎을 일이 아니더라고. 여러분들 돈 많잖아. 없으면 농협에서 대출시켜준다니까.